안녕하세요. 정신분석의 뜰입니다. 코핫의 정신분석은 어떻게 치료하는가 그 책 살펴보는데요. 오늘 5장 들어갑니다. 5장에서 보면요. 코핫이 전이에서 재활성화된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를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써놓고 있습니다. 자, 우리 임상 현장에서 보면 정신분석적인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내담자와의 사이에서 내담자 무의식 안에 깊이 있었던 오이디푸스 콤플렉스가 막 재활성화되어서 올라와요. 그러면 이 무의식에 억압된 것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잘 분석하면서 그 다음에 이것들을 치료해 나가야 되죠. 그렇다면 우리 상담가가 알아야 되는 것은 이것이 어떤 형태로 올라오는 건지 어떤 모습으로 올라오는지 우리가 분별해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그 코핫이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요거에 먼저 오이디푸스 콤플렉스가 어떻게 재활성화되는가 그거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우리 전통적인 오이디푸스 콤플렉스가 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봐야 되겠지요. 자, 오이디푸스 콤플렉스 프로이드가 처음 얘기했습니다. 이거 핵심적인 게 뭡니까? 근친상간의 욕망이고 존속살해의 소망이지요. 쉬운 말로 얘기해서 내가 엄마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싶은 겁니다. 가장 쾌락의 장소지요. 엄마하고 함께 있는 거. 내 마음대로 다 해주지 않습니까? 엄마가 완벽한 쾌락을 제공하거든요. 그 쾌락과 욕망을 추구하고 나만 가지고 싶은 욕망이에요. 그래서 엄마를 내가 차지하고 싶은 그 욕망이에요. 그게 바로 근친상간의 욕망이고요. 그 다음에 존속살해의 욕망은 뭐냐면 엄마를 차지하려고 했더니 내 옆에 형제가 있어요. 그 다음에 내 옆에 아빠가 있어요. 나보다 힘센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경쟁 대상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 때문에 내가 원하는 엄마를 내가 독차지할 수가 없으니까 화가 올라오지요. 증오가 올라오지요. 그래서 죽여버리고 싶은 거예요. 자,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것은 이 무의식 안에 있는 것은 도덕과 윤리가 아직 없는 상태, 어린아이 아주 깊은 아주 어린아이 상태에서 이런 욕망들이 올라오는 겁니다. 도덕과 윤리를 배우는 건 조금 나중이에요. 원초적인 것들이 먼저 올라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근친상간에 대한 욕망, 그 다음에 존속 살해에 대한 소망, 요게 먼저 탁 올라옵니다. 그러면 보면 우리가 인간은 사랑하는 대상을 소유하기 위해서 경쟁관계에 있는 대상들을 모두 죽일 수 있어요. 이게 우리 인간의 무의식 안에 있는 그런 잔혹한 면이거든요. 자, 근데 그 대상이 아버지이거나 형제들일지라도 이 원초적인 욕망은 그 경계를 넘어가요. 그것을 결코 포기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엄마를 내가 독차지하고 싶거든요. 그 사랑과 쾌락을 내가 나 혼자만 가지고 싶거든요. 그래서 죽이고 싶은 욕망이 그때는 아직 도덕이나 윤리가 안 나오기 때문에 그게 막 경계를 넘어가서 그걸 막 차지하려고 해요. 이 아주 잔혹한 것들이 그 무의식 깊은 곳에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어떻습니까? 아이는 아직 어리지요. 유약하지요. 자, 근데 엄마를 탐하는 자신이 나는 엄마를 가지고 싶은데 이게 나보다 힘센 아버지 때문에 내가 그걸 가질 수가 없지요. 아버지한테 내가 죽임을 당할 것 같은 거예요. 나보다 아버지가 힘이 세기 때문에. 그래서 공포에 떨어요. 그러니까 아이는 가지고는 싶지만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한테 죽임을 당할 것 같으니까 못 가지지요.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원초적인 욕망, 그 가장 쾌락에 대한 욕망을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엄마 옆에 있지 마, 엄마는 내 거야 하는 이 금지를 아이는 받아들이면서 내 욕망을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이는 이제 공포감 때문에 이제 엄마를 단념해요. 아버지의 법과 금지가 들어와서 거세가 들어와서 엄마를 단념하는 대신에 아이는 어떤 정신기제를 발달시키냐면 아버지를 이상화하는 거예요. <laughs> 이제는 아버지를 이상화해서 그 아버지의 법 앞에 내가 순응하고 힘있는 아버지처럼 되고자 하는 그런 동일시의 정신기제가 막 발달시키면서 이 아이가 오이디푸스를 빠져나오는 거거든요. 그 불안을, 거세 불안을 빠져나오는 거거든요. 요게 바로 오이디푸스 콤플렉스가 진행되어져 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요 속에서 원초적인 욕망을 포기하는 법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무엇으로? 아버지의 금지와 법을 배우면서 요걸 포기해야지 이 세상, 그 다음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으로 상징계로 우리 아이가 진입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회화가 되어진다는 얘기예요. 요게 전형적인 전통적인 오이디푸스 콤플렉스고요. 그렇다면 임상 현장에서 오이디푸스 콤플렉스가 어떤 식으로 재활성화되어서 나오는지 한번 보면요. 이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환자들은요, 주로 엄마하고 밀착된 관계를 가져요. 마마 보이들이에요. 마마 걸들이에요. 엄마하고 꽉 밀착되어 있는 관계를 가지면서요. 자, 법을 주고 금지를 주는 아버지하고는 조금 서운해요. 그래서 엄마하고 너무 친밀하거든요. 엄마 품을 못 떠나요. 내 마음대로 내 원하는 대로 나를 가장 사랑해주고 아껴주는 이 쾌락의 대상을 못 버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들 가정 환경을 좀 들여다보면요. 아버지 경험이 없어요. 부재해요. 미약해요. 또는 아빠가 조금 약해요. 권력이, 힘이 약해요. 돈을 못 벌어요. 권력이 없어요. 이런 아빠의 존재가 조금 더 약하기 때문에 이런 유약한 아빠의 존재는 어떻습니까? 자, 엄마라는 욕망의 대상을 포기할 수 있도록 힘을 쓰지 못하는 거예요. 강하게 금지시키는 법의 기능으로서 아빠가 제대로 역할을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히 아이는 엄마와 계속해서 근친상간하려는 정서적인 유대를 유지하기 때문에 엄마 소유에서 오는 어떤 의식적 죄책감과 불안의 노예가 되어버리죠. 심리적으로 유약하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환자들은 욕망을 추구하느라 법과 도덕을 무시합니다. 내 욕망, 내 하고 싶은 게 먼저예요. 우선이에요. 그거라면 다른 사람 상처 입히는 거, 다른 사람의 경계를 침범하는 거, 자, 도덕을, 윤리를 침범하는 거, 무시하는 거, 그거를 갖다가 꺾어버리는 거 하나도 전혀 마음에 쓰지 않습니다. 내 욕망이 먼저 우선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도덕과 윤리, 법, 금지 다 그냥 팽개치면서 내 욕망을 쫓아서 살아갑니다. 조금 무서운 거거든요. 자, 이런 사람들은요, 이런 환자들은요, 법과 도덕적 대상이었던 이런 아버지의 동일시를 충분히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인간이 가져야 되는 한계를 모릅니다. 나는 요만큼이야. 이 금지를 모릅니다. 그리고 사회 공동체적인 어떤 상호 존중, 우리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윤리적인 모습을 보이지를 않습니다.
자, 한마디로 내적 규범, 도덕이 없기 때문에 자기 멋대로 비윤리, 내가 원하는 대로 비도덕적 충동들이 그냥 절제감 없이 막 튀어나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만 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식에서 투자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법 무시해버려요. 불법이라도 그걸 해서 내 돈 더 많이 버는 욕구로 막 튀어나가는 사람들이거든요. 자, 요런 비도덕적인 윤리적인 이런 내적 규범이 제대로 갖추고 있지 않는 모습들을 우리 내담자들이 이제 막 본격적으로 오이디푸스 역동이 올라오면 요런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의 증상들을 제일 활성화시키는 겁니다. 현실 세계에서 요렇게 살아가거든요. 자, 이런 세상은요, 이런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를 갖고 있는 사람들 때문에 혼란스럽고 파괴적인 사건이 계속 생겨나지요. 도덕적인 규범이 없기 때문에 내 욕망을 카트시켜주는 아버지가 제대로 기능을 못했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보면 범죄자나 연쇄 살인범이나 도둑이나 살인강도 같은 이런 범법 행위들을 막 해요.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막 사회규범을 무시하는 이 사람들 보면 대부분 아버지가 없었고요. 아버지의 힘이 약했고요. 아버지하고 동일시하는데 실패했고요. 유약한 아버지의 역사를 가진 그런 내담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 보면요. 남자들 경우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를 갖고 있는 남자들 경우는요. 자, 이 권위자와의 관계가 원만하지를 않아요. 권위자를 무시하지요. 그리고 권위자에게 함부로 대하지요. 우리 권위를 가지고 있는, 진정한 제대로 된 권위를 가지고 있는 윗사람을 우리가 마땅히 존중해야 되지요. 근데 이 사람들 앞에 함부로 대하고 무시해버려요. 아주 예의범절이 없어요. 막 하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위아래 질서의식이 없어요. 이런 사람들은, 남자들은요. 특히 여자들도 오이디푸스 콤플렉스 갖고 있죠. 이런 사람들은, 여자들은요, 여성성으로 인생을 살아가기보다는 남성적인 힘과 권력을 추구합니다. 여성성을 무시해요. 우리 여성성은 굉장히 귀한 거지 않습니까? 아이를 낳고 기르는 거 정말 섬세하고 부드럽고 온화한 것들 너무 귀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것들을 무시해버려요. 그냥 남성적인 힘만, 그런 권력만 추구하는데, 요즘 여자들도 힘과 권력을 추구할 수 있지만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우리 여성성에 대해서, 나는 여자로 태어난 그 여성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존중하는 태도, 귀하게 여기는 태도는 우리가 같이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근데 그걸 무시하면서 힘과 권력만을 추구한다는 거거든요. 자, 이런 여성들은, 오이디푸스 콤플렉스 가지고 있는 여성들을 보면요, 여성 권위자들에게 함부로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 막 깔쪽거리지요. 자, 여성들 간에 이렇게 관계 역동에 있어서 사랑의 어떤 같이 함께하는 유대 능력보다는요, 질투와 투쟁이 막 이렇게 올라와서 삼각관계 만들어버리고요, 이간질 시켜버리고요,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그런 역동들을 막 만들어내거든요. 그러니까 권위자 앞에 제대로 우리가 거세를 못 당했을 때, 그 도덕과 규범을 내가 그 내 욕망대로 하려는 것들을 제대로 자르는 도덕과 규범들을 우리가 배우지 못했을 때 이렇게 사회적인 무질서한 모습 나오고요. 그 다음 내 삶의 자체를 이렇게 파괴시켜버리는 경향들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의 소유자는요, 충동과 욕망을 완전히 포기하는 부정의 과정을 밟지 않았죠. 거세의 과정을 밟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무의식적인 탐욕에 의해서 막 나가요.
욕망이 끝없이 나가는 겁니다. 참 무서운 거거든요. 우리가 짐승하고 틀리는 거는 우리 인간이라는 거는 나의 욕망을 공동체를 위해서 내 욕망을 어느 정도 절제할 수 있고 도덕과 법 앞에서 내 무의식적인 이 욕동을 순화시켜서 나갈 수 있는 것들이 그게 바로 우리 인간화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요게 잘 안 됩니다. 내 마음대로 내가 내 쾌락대로 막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자, 이런 사람들은 부정이나 승화의 긍정적인 방어 기제가 잘 안 발달되었어요. 안 발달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원초적인 욕망에 마구 휘둘리는 기 때문에 본인 자신도 두려움에 떨고 있어요. 내가 뭔가를 망가뜨릴 수가 있거든요. 본능적인 두려움도 불안도 이 사람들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욕망의 에너지를 사회 문화적인 어떤 공동체를 위한 자기 희생의 에너지로 우리가 바꿔내야지 이게 인간화가 되는 거고 사회화가 되는 거잖아요. 승화시켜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이 사람들 그냥 탐욕, 시기, 질투로 가득 차 있습니다. 누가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거거든요. 자, 요게 분석의 현장 속에서 이제 조금 깊이 분석이 들어가고 라포가 형성이 되면 이 사람들이 이런 역동들을 막 올리거든요. 이렇게 막 무의식적인 욕망들, 해결되지 않는 이런 오이디푸스 콤플렉스가 막 올라오거든요. 요걸 우리가 잘 분별해서 이 사람들을 이렇게 해석해 들어가고 공감적인 해석을 하면서 이 오이디푸스 병리적인 이 부분들을 이렇게 치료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 상담자의 그런 또 우리가 해야 될 일이지 않습니까? 자, 요런 사람들을 분석 과정에서 이 사람들 보면요. 근친상간과 이렇게 존속살해, 이 양가 감정이 막 올라오는 거죠. 여기에 머물러 있는데 여기에 머물러 있지 않고 이것을 제대로 된 법과 금지를 받아들이면서 이 사람들이 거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온전하게 자기의 우리 함께 더불어 사는 자기 공동체를 만들고 자기의 욕망을 좀 다스려 나갈 수 있는 법과 금지를 받아들일 수 있는 모습으로 우리가 같이 함께 만들어 나가야 되죠. 이 사람들 이렇게 분석하는 시간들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쉽게 해결되는 건 아니거든요. 많은 이런 실랑이들이 있는 가운데서 이 사람들이 점진적으로 이 모습들을 다시 새롭게 구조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기간들이 필요하거든요. 자, 오늘은 우리 분석의 현장 속에서 이 사람들의 오이디푸스 콤플렉스가 어떤 모습으로 이렇게 올라오는지 우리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